여기 와, 여기 오세요. 자, 볼까 아빠가 찍으면 되겠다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!
오, 이쁘다. 아이고, 이쁘다. 은경아. 어, 이뻐.
우와.
여기 물 내려가는 거 보고 있어. 경아. 오, 이봐, 할아버지 봐. 할아버지.
우!
오, 이쁘다.
너무, <laughs> 너무 많아.
우!
조금씩 해줘봐, 아빠.
오. 좋네. <laughs> 아, 이뻐.
또?
또? 아,
어, 손에 만져봐, 옳지.
많이 컸네. 그때 문센에 가서는 그자. 그때 오.
그땐 되게 큰 바람이던데, 맞죠?
네.
어.
큰 거겠지 아무래도.
좀 짜잘하게 나오네.
음, 이쁘네.
어.
오 이쁘다.
그늘을 딱 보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 뭐, 퐁퐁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응? 근데 색깔이 다르네. 뭐가 거기.
이게 불이 비쳐서 그런데 햇빛에서 아마 아주 이쁠 거라.
아,
이게, 이게 자체
지금도 이쁜데.
지금도 예뻐요.
색깔은 없어.
네.
이게 자체 색깔은 없는데 이 불빛 때문에
아, 빛, 빛 반사돼가지고.
응, 응.
어, 불빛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데 햇빛에 가면 굉장히 이쁘게 보이실 거야.
무지개색.
그만 우리 그 가게 마당 이런 데서 하면 이쁘겠네.
네.
응.
응, 응, 가게 사면 되겠다.
그만합시다.
그만.
네.
한번
내일 또 합시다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해봤으면 됐어.
감사합니다.
또.
또, 또,
감사합니다. 안 돼. 갖고 노는 거 아니야.
퐁당퐁당 하자, 우리. 어. 어, 너무 늦기 전에 퐁당퐁당해서 코 자려.
그만.
이거 안 닦은 거야.
기름을 안 줘야 돼.
이, 이거 엄마 치카치카 하고 묻히고 올게. 이거 치카치카 묻히고 올게. 음, 엄마 치카치카 묻히고 올게. 어, 엄마 치카치카 묻히고 올게요.
자, 얼른 그대로 쉽시다.
응. 씻어.